기미가 잡티나 오타처럼 싹 없어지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좋아지지만 또 재발하고 이렇게 반복하는 게 특징이라서 그 현상을 잘 조절해 드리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치료를 생각을 하고, 가벼운 레이저 토닝 같은 걸로 색을 좀 줄여주고, 그리고 약물 치료까지 병행하시면 색이 올라오는 것들을 좀 줄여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밝은 톤을 유지하실 수가 있으세요. 잡티나 오타 모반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좀 파괴하는 치료들이 필요해요. 기미는 파괴하는 치료를 하면 오히려 더 진해지기가 쉬운데, 잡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피의 색소거든요. 그래서 검버섯 같이 표피가 증식되고 튀어나온 병변은 간단하게 좀 깎아내는 치료들이 좀 도움이 되시고, 잡티 중에서 이제 흑자라는 녀석들은 뭐 이렇게 튀어나왔다 이런 개념은 아닌데 색을 파괴하는 레이저, 뭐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레이저는 뭐 루비 레이저나 뭐 피코 레이저 같은 것들을 쓰는데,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색을 파괴시켜주면 치료가 어느 정도 좀 빠른 시간 내에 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오타반점은 진피 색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흑자나 검버섯 같은 잡티와는 달리 좀 긴 시간을 필요로 해요. 왜냐하면 레이저를 해서 밖으로 색이 벗겨지는 게 아니라 속에서 파괴되고 그것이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긴 시간을 두고 피부 속에 문신 제거하듯이 뭐 피부 깊숙이 들어가는 레이저들을 반복해서 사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색소라는 거는 사실 유전적으로 결정된 부분들이 참 많거든요. 그래서 예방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도 맞는데, 기미나 잡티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조심하시면은 확실히 발생하는 걸 줄일 수가 있으세요. 첫 번째로는 자외선 차단이겠죠. 그래서 자외선을 보면은 색소들이 만들어지는 성향들이 올라가는 건 분명합니다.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늘 잘 해주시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사실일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마찰을 좀 줄이시는 게 중요한데, 아까 말씀드린 잡티나 뭐 검버섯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찰하고 크게 관련이 있는 건 아닌데, 뭐 기미라든지 톤이 칙칙해진다든지 뭐 색소 침착이 온다든지 이런 것들은 피부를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미세한 염증들이 반복되면서 더 침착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스트레스를 덜 받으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좋은 음식 드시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습니다. 우리 피부톤을 밝고 기미나 이런 것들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수면을 규칙적으로 잘 해주시면서 몸에 좋은 음식, 항산화가 잘 되는 음식들 많이 드셔주시는 게 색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진료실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색소를 많이 신경 쓰이신 걸 보게 되는데, 적절한 치료를 하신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게 또한 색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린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